있고 또 다른 의견 나눌 수 있다 보니까 동료들이 가장 많이 생겼다. 그 부분이 가장 좋은 것 같고.
네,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이 경산이라는 여행을 시작하게 되어 학장으로서 매우 큰 영광이자 기쁨입니다. Don't panic. 당황하지 마십시오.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는 없습니다.
닥쳐오지 않을 미래에 대해서 절대 걱정을 하지 마시고 저는 여러분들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오케이!
연두 보칼님이 얘기하신 내용이 엄청나게 유익해서 embedded system engineer가 되고 싶은데 일단 도전해보고 한번 깨져보고 싶습니다.
웹 개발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훌륭한 웹 개발자가 될 겁니다.